마음 좋으신 우리 여수 사장님, 여수 컨테이너 사장님이 창출이 안 맞다니까 또 바꿔가라고 그래서 또 왔습니다. 뜨거움으로 인해서 잠깐 세워놨는데 방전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여기 일하시는 부장님이 점프를 해주시겠다고 지금 차를 가지러 갔습니다. 아, 이거 왜 이러지? 제 브레이크 등이 브레이크도 안 밟았는데 들어오네. 그렇죠. 아, 제가 창고에 에어컨을 하나 달았어야 되는데 그 전부터 단다 단다 하면서 다른 데 쓸데없이 돈을 쓰느라고 에어컨도 아직 하나 없습니다. 보시다시피 친히 아, 일흔이 다 되신 분이 나오셔갖고 챙겨주셨는데 보시다시피 좀 더럽습니다. 그래서 두 개를 주셨는데 하나는 이렇게 깨끗하게 닦았습니다. 네, 방충망도 주셨고요. 자, 이렇게 창문을 컨테이너에 달면은 맞바람이 쳐서 아무래도 좀 훨씬 에어컨 다는 효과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카약 사느라고 에어컨을 못 달았네. 어이구. 아, 멀쩡한 창문이 됐습니다. 닦아놓으니까 새 거 같죠? 자, 요게 제 여름을 에어컨 대신 아, 기능을 유지해 줄지 한번. 저기 저희 창고 드디어 에어컨 대용 창문을 설치를 했습니다. 아무래도 맞바람이 치니까 온도가 좀 많이 떨어지겠죠. 이거는 물어 따주고, 자, 맞바람이 치니까 아무래도 시원하겠죠? 자, 실리콘만 쏘면 되겠습니다. 비 오기 전에 빨리 해야 되겠네. 화이팅!
자, 새거한 거에 연결 라인. 자, 이런 결에 지금 현재 밑에는 아무래도 하중이, 아, 바람의 풍력이 잡아주는 게 위에보다는 좀 덜하기 때문에 네 칸마다 하나씩 동안 이렇게 자동차 확장을 하면서 거의 한 이십 년을 아, 이런 노가다, 혼자 하는 노가다, 돈 안 되는 노가다 이걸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제 노가다를 좀 즐기게 됩니다. 네, 그래서 나름대로 휴식 시간도 정하고 나름대로 맥주도 한 캔 하면서 그냥 이 상황을 즐기는 거죠. 물론 힘들고 혼자서 하니까 뭐 여러 가지로 능률도 안 오르지만 그래도 그게 완성됐을 때 나름대로의 또 그 어떤 그 포만감 내지는 정복감 뭐 이런 게 좀 있거든요. 그래서 혼자 하는 노가다, 아, 항상 이렇게 조용히 혼자서 알아주지 않는 노가다를 하면서 나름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휴식 시간입니다. 제가 정해놓은 휴식 시간 한 시간이라고 십 분 쉬기. 비가 와서 촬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. 핸드폰이 젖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저는 와이어 작업을 어, 비를 맞으며 하고 있습니다. 자, 작업 과정은 생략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또 어, 날씨가 안 받쳐주네요. 비 오는 과정에 와이어 작업, 오늘 이제 펜스 이중 와이어 작업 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!
드시오, 받으시오.
이 폭염의 몸보신.
와, 돼지갈비를 또 땀을 많이 흘리는, 아, 외로운 솔로 노가다를 위해서 해주셨습니다. 자, 제가 한 잔 드릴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 만드시느라고. 야, 옆에서 겉들어주는 감사합니다. Thank you.